안녕하세요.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날씨도 화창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941회차 로또 용지 분석 시간입니다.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항상 좋은 번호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용지 골드 번호, 실버 번호 제외수가 되겠죠. 여기서 강력하게 제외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는 1번입니다. 1번, 5번, 12번 제외수, 29번, 그리고 30번, 그 다음에 18, 19, 14, 15 이 수 강력하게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잘 참고해 주시고요. 자, 골드 번호 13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그리고 32번, 그리고 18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40번과 45번은 실버 번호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용지 요거를 2번 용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해외에서는 벌써 백신 접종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언제 하는지 모르겠네. 일단 마스크는 꼭 챙겨 쓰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용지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용지 제외수 25번, 그리고 36번, 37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3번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든 번호 31번 이 번호 챙겨 가시고요. 별표 쳐두었으니까 여러분들 콕 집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40번 챙겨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32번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13번 챙겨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실버 번호 이 번호 놓칠 수 없습니다. 자, 32번 그리고 35번, 그 다음에 6번, 41번 실버 번호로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용지입니다. 자, 골든 번호 제외수, 실버 번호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초점이 이거 이럴 때가 가끔 있습니다. 자, 됐어요. 자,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번호들 일단 1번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19번, 20번 제외수, 30번 역시 제외수입니다. 자, 27번, 28번, 그리고 42번, 그 다음에 30번 제외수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가져갈 번호는 이 번호 드립니다. 39번, 그 다음에 13번 챙겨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과 그 다음에 6번은 실버 번호, 23번과 6번은 실버 번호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자, 4번 용지, 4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또 이렇게 움직여 주면은 초점이 잡히죠. 자, 여러분들 별표 친 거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외수 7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21, 22 제외수 가져갑니다. 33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든 번호 31번과 32번 무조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실버 번호는 45번입니다. 45번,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자, 5번 용지, 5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용지, 다섯 번째 용지입니다. 뿅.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번, 17번, 25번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9번, 10번, 그리고 25번 역시 34, 24, 33, 34, 44 이렇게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번호는 11번 그리고 13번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렇게 실버 번호는 40번과 여기서 3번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6번 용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용지 제외수. 자, 됐어요. 제외수 4번입니다. 4번. 4번 같은 경우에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나올 확률이 약간 좀 있어요. 4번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일단은 4번은 저는 실버 번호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 5번, 25번, 그리고 29, 30, 33번 제외수로 가져가고요. 8번과 9번 역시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자, 여기서 별표 치신 번호, 자, 32번 잊지 마시고 챙겨 가시고요. 자, 35번 무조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다른 걸 좀 많이 지켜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6번 챙겨 가시도록 하실게요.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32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번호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출연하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초점이 자, 잡히죠. 자, 32번 같은 경우에는 D라인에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위치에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번호는 굉장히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1번 같은 경우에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을 왜 별표를 쳤냐? 31번 역시 초점이, 자, 보시죠. 똑같은 위치에 A라인 맨 마지막 숫자, A라인의 맨 마지막 숫자, 이런 번호들 무조건 챙겨 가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은 또 당첨 발표 시간입니다. 뭐 시간 남지 않았지만 신중하게 번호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